When it hurts like this.
네, 안녕하세요. 주도군입니다. 아, 이거. 네, 안녕하세요. 주도군입니다. 이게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일출을 보면서 걷고 있습니다. 어제는 사십 킬로미터 정도 걸었어요. 너무 힘든 거야, 진짜. 군대에서도 해- 어, 매번 이렇게 일출을 보면서 걷는 게 참 좋긴 한데, 아무튼 어제는 진짜 너무 피곤했어요. 도착하니까 한 세 시 반 정도 됐고, 세 시 반, 세 시 반에 도착해서 한 일이 그 사하군에서 하프 순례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받으러 갔고, 성당도 구경하고, 어, 숙소 와서 씻고 약국 가가지고 바세린 샀고요. 오늘은 사하군에서 헬리오스라는 도시로 갈 건데 삼십 킬로미터 정도 걸을 예정입니다. 어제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몸이 그렇게 가볍지가 않네요. 오늘 드디어 레온으로 갑니다. 레온이 어디냐면 지오디가 이제 순례자길 걸었잖아요. 같이 걸을까 라는 프로그램에서 그러니까 지오디가 시작했던 마을이 레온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장부터 시작 안 하고 레온부터 시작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짧게 한 십 일 정도 휴가를 낼, 낼 수 있다면 레온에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제도 마무리를 못하고 영상을 끊었는데 한 마을을 더 갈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냥 너무 무리하면, 그러니까 무리해서 걸으면 순례자길에 대한 의미가 퇴색되는 것 같아서. Hola. Buen camino. 제가 바지를 두 개 잃어버렸거든요. 하나는 잃어버린 거고 하나는 누가 가져갔는데 그걸 왜 가져갔는지 이해가 안 되네. 아무튼 바지를 하나 사야 되고 그거 외에 또 볼 일 있으면 볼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레온에서 봐요.
어제 레온을 돌아다녔어요. 돌아다녔는데 지오디 같이 걸을까 그 티비 방영된 프로그램 있죠? 그것만 봐도 레온은 보신 거나 다름없을 거예요. 거의 그 성당이랑 그 지오디 숙소 앞에 있는 그 광장, 그게 전부이고, 어제 레온 도착해서 그냥 평소랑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낮잠을 자, 자는데 낮잠 안 자고 레온 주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가 있나 한번 봤고요. 백화점 가서 쇼핑도 좀 하고요. 그래서 지금은 레온을 빠져나가는 길이고요. 어, 레온은 여기까지 하고요. 안녕.